여섯 꼬마 인디언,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인디언, 열 꼬마 인디언.
안녕하세요. 에릭김입니다. 오늘은 제가 파트 칠 독해 지문을 한 세트 준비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어, 토익 시험장에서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독해 문제를 다 풀지 못하고 뒤에 한 다섯 문제, 여섯 문제 또는 막 거의 열 문제 정도를 찍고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독해 문제는 있죠. 이중 지문도 아니고 삼중 지문도 아니고 지문 하나짜리입니다. 단일 지문. 자, 단일 지문인데 왜 이걸 준비했냐면은 많은 학생들이 이중 지문이나 삼중 지문을 푸는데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이중 지문과 삼중 지문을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어, 단일 지문을 푸는 데 있어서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단축시키도록 노력을 한다면은 이중 지문과 삼중 지문도 있죠. 문제를 하나라도 더 풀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은 단일 지문에서 시간을 너무 낭비한다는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특히 단일 지문이죠. 문제가 두 개 있는 지문도 있고 세 개 있는 지문도 있고 뒤에 가면은 이제 단일 지문인데 문제가 네 개 있는 지문이 이제 다, 가장 긴 단일 지문인데 이중 지문이 시작되기 직전에 나오는 단일 지문이죠. 문제가 네 개 붙어 있는 거. 그런 지문이 어, 생각보다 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지문을 푸는데 시간을 내가 많이 소비했다라는 생각은 까먹고 생각도 안 하고 이중지문과 삼중지문이 무조건 어렵다라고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늘은 단일 지문 중에 가장 긴 지문에 속하는 네 문제가 붙어있는 이중지문이 시작되기 바로 직전에 있는 그런 유형의 지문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지문 풀이를 할 때 어, 초중급 레벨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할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지문을 한번 보세요. 자, 지문을 볼 때는 항상 지문의 종류를 먼저 확인합니다. Article이죠. 기사입니다. 기사. 중고급자들은 있죠. 칠백, 팔백 이상 되는 학생들은 지문을 먼저 읽고 문제를 풀 것을 권유합니다. 그런데 칠백 점이 안 되시는 분들, 초중급 사이에 있는 분들은 지문을 먼저 읽고 문제를 풀기보다는 첫 번째 문제를 읽고 지문을 읽으면서 답을 쓰고 또 두 번째 문제를 읽고 지문을 읽으면서 답을 쓰고, 자, 이렇게 풀 것을 권장하는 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초중급 사이에 있는 분들은 지문을 해석하는 속도도 느릴 뿐더러 지문을 통째로 다 읽고 문제를 한꺼번에 푼다고 해도 지문을 다 읽었더라 하더라도 내용을 다 기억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문제를 읽고 지문을 읽으면서 풀고 또 다음 문제를 읽고 지문을 읽으면서 풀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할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 What is implied about Eduardo Thomas 돼 있죠. 자, 에두아르도 토마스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려진 것은, 암시되는 것은, 자, 이런 말입니다. 자, 질문에 특정한 사람 이름이나 고유명사가 나왔으면은 그 사람이나 고유명사가 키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A는 He supplied various kinds of fruits to the Pacific market 돼 있죠. 자, 그는 Pacific Market에 다양한 종류의 과일을 공급했다.
그 다음 B는 Pacific Market is his biggest client 돼 있죠. 자, Pacific Market은 그의 가장 큰 고객이다. 그 다음 C는 He only supplies fruits to the Pacific Market 돼 있죠. 그는 단지 공급한다. 과일을 누구에게만? Pacific Market에만 공급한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 D는 His father was a kiwi farmer. 그의 아버지는 키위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다. 이런 말이죠. 자, 지문을 처음부터 한번 읽어봅니다. 자, Pacific Market abandoning the organic food supply plan 돼 있죠. 자, 유기농 식품 공급 계획을 abandon, 버린다 이 말입니다. 그 계획을 버리는 Pacific Market이란 말이죠. 자, 신문기사입니다. September ninth, 구월 구일에 작성된 기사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자, last October, 지난 시월에, 작년 시월에 Pacific Market announced, Pacific Market이 발표했습니다. That it would only supply organic produce 돼 있죠. 자, Pacific Market이 뭐라고 발표했다? 단지 유기농 식품만, 유기농 농산, 농산물만을 공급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Including fruit 돼 있죠. 과일을 포함해서. 그 다음 shortly thereafter, 자, 직후에, 그 직후에 Eduardo Thomas was selected. 자, 에두아르도 토마스가 선택되었습니다. 자, 이 사람 이름이 지금 일 번 문제에 나와 있는 사람이죠. 키워드입니다. 자, 이 사람이 뭘로 선택되었냐 하면은 as an exclusive kiwi supplier to the Pacific Market 되죠. Pacific Market에 뭐야? 독점적인 키위 공급업자로 선택되었다 이 말입니다. 키위는 오로지 이 사람만이 Pacific Market에 납품을 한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thus, 그러므로 그리하여 미스터 Thomas, the third generation kiwi farmer. 자, 삼 대째 키위 농사를 짓고 있는 미스터 토마스입니다. 답 나왔죠, 여기서. 자, 조금 전에 제가 뭐라 했습니까? 지문을 읽으면서 정답이 탁 나오면 있죠. 읽었던 부분까지 딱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그때까지 읽었던 부분까지의 내용을 머릿속에 최대한 기억을 합니다. 자, 정답 몇 번입니까? 일 번 문제는 삼 대째 키위 농사를 짓는다고 했으니까 그의 아버지와 그의 할아버지가 전부 다 키위 농사 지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의 아버지도 키위 농부였다. 정답은 D가 됩니다. 근데 어떤 학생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여기 지문에 보면 있죠. 여기 kiwi farmer까지 읽었죠. 그 뒤에 보면은 took a large order from Pacific Market 돼 있죠. 자, 무슨 말입니까? Pacific Market으로부터 큰 대량 주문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어떤 대량 주문이냐면은 that he had never received before 돼 있죠. 그가 결코 예전에 받은 적이 없는 엄청나게 큰 주문을 받게 되었다 이 말이죠. 큰 주문을 받았단 말입니다. 예전에 받아본 적이 없는 그런 큰 주문을 받았다. 자, 이걸 보고
선생님, 그러면은 Pacific Market is his biggest client 이게 답이 될 수 없나요?
라고 물어보는 학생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답이 안 되는, 이거는 함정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뒤에 보세요. He even hired more workers to efficiently handle bulk orders 돼 있죠. 그는 심지어 더 많은 일꾼도 고용했다. 왜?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무엇을? Bulk orders. 자, 대량 주문을. However, 여기서 중요합니다. 하지만 Pacific Market no longer contacted Mister Thomas 돼 있죠.
Pacific Market이, 자, no longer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무슨 말입니까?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 뜻입니다. 미스터 토마스에게 더 이상 연락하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After ordering kiwi in bulk twice 돼 있죠. 키위를 대량으로 두 번을 주문한 이후로는 두 번 다시 그, 두 번 주문한 이후로는 Pacific Market에서 주문이 들어오지 않았단 말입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어, 현재로서는 고객이 아니란 말이죠. 지금 B에 있는 문장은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이 동사가 현재 시제입니다. 만약에 이게 was라면은 정답이 될 가능성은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는 어, 지금은 주문을 하지 않고 두 번 다시 연락이 없기 때문에 어, biggest client가 지금 현재에 적용되는 사실은 아니다. 그래서 B는 오답 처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 봅니다. 이 번 문제는 What is indicated about Pacific Market 돼 있죠. Pacific Market에 대해서 알려진 사실은 뭐냐? A는 The demand for organic fruits has decreased 돼 있죠. 자, organic fruits, 유기농 상품에 대한 수요가 감소했다, 줄어들었다. B는 They offer organic products at low prices 돼 있죠. 낮은 가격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유기농 상품을 제공한다. C는 They are not a profitable company. 자, 그들은 뭐야? 수익성이 있는 회사가 아니다. 뭐 돈을 많이 못 버는 회사다 말이겠죠. D는 They produce organic food by themselves 돼 있죠. 그들은 혼자 힘으로, 스스로의 힘으로 유기농 식품을 생산한다. 자, D는 답이 안 될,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납품을 받는다 했죠. 유기농 농산물을. 그래서 D는 삭제. 자, A, B, C 중에 정답입니다. 자, 제가 아까 이야기했죠. 읽었던 부분을 머릿속에 최대한 많이 기억하고 있으라고. 자, 읽었던 내용을 기억하고 있으니까 이번 문제에서는 있죠. 지문을 아직 추가적으로 읽지 않았는데 D가 오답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가끔씩은 때로는 읽었던 부분에서 정답이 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우리가 습관화되어야 되는 게, 연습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읽었던 부분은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 읽었던 부분까지 반드시 표시를 해둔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지문을 더 읽어봅니다. 자, Eric Kim, Executive Director of Pacific Market이죠. 자, Pacific Market의 고위 임원입니다. 자, 그 사람인 에릭 킴이 officially, 공식적으로 announced, 발표했다. That they have decided to stop selling organic food soon 돼 있죠. 그들은 곧 유기농 식품의 판매를 중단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단 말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유기농 식품을 판매하지 않겠다. 그렇기 때문에 미스터 토마스에게 더 이상 유기농 키위를 주문하지 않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 다음 문장 봅니다. He said, 그가 말했다. The continuing recession. Recession은 뭐냐면은 어, 경기 침체, 불황입니다. 계속되는 경기 침체가 has led to a sharp drop 돼 있죠. 자, sharp 하면은 날카로운이라는 뜻도 되지만 급격한이라는 뜻도 됩니다. 급격한 하락, 떨어지는 거죠. 자, 급격한 하락으로 이끌었다 이 말입니다. 계속되는 불경기가 급격하게 팍 하락하게 만들었다. 무엇을? 자, in sales of organic agricultural products. 유기농 농산물의 판매에 있어서 엄청난 하락을 일으켰다 이 말입니다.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유기농 식품이 안 팔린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with weak price competitiveness 돼 있죠. 자, weak 하면 약한. 자, price는 가격이고 competitiveness는 경쟁력입니다. 약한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유기농 농산 상품입니다. 자, 유기농 상품이 가격이 경쟁력이 없단 말은 비싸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 여기서 정답이 될 수 없는 게 또 나옵니다. 유기농 식품을 낮은 가격에 제공한다. 답이 아니죠. 정답 몇 번이겠습니까? A가 됩니다. 유기농 상품에 대한 수요가 decreased, 감소했다. 자, 감소했다라는 말이 어떻게 여기 표현되어 있습니까? 여기에 sharp drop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sharp drop. 급격한 하락. 자, 이게 이 번 문제의 정답 키워드 핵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봅니다. According to the article, 기사에 따르면은 when did Mister Davis start growing organic oranges 돼 있죠. 자, 미스터 데이비스가 언제 유기농 오렌지를 재배하기 시작했는가? 자, 연도가 나와 있죠. 이런 문제는 좀 풀기 쉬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도가 지금 보기에 전부 다 연도밖에 없죠. 그럼 연도가 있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면 되겠죠. 자, 이천십이 년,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돼 있는데, 자, 이천십이 년이 어디 있습니까? 자, 숫자로 이천십이 년이 직접적으로 써 있는 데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은 자, 이천십사 년은 여기 있죠, 여기. 자, 이 문장을 읽어봅니다. 이 문장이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자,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어, 매튜 데이비스. 자, 데이비스는 사람 이름이 나왔습니다. An orange farmer in California. 캘리포니아에서 오렌지 농사를 짓는 사람이다. 자, 이 사람은 recently purchased. 최근에 구매했다, 구입했단 말입니다. An additional two hundred acres of land 돼 있죠. 이백 에이커의 땅을 구입했다 말입니다. acre는 그냥 면적의 단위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expand his organic farm 돼 있죠. 그 유기농 농장을 확장하기 위해서 이천십사 년도에. 자, 그러면 이천십사 년도에는 있죠. 자기가 농사 짓는 규모를 확장한 거지 농사를 처음 시작한 시기는 아니죠. 그래서 B는 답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사 년이 답이 아니니까 이천십사 년도에는 자기가 농사 짓는 규모를 확장했다고 했습니다. 맞죠? 그러면은 농사를 처음 시작한 것은 이천십사 년보다 이전의 일이겠죠. 그러면은 절대 C와 D는 답이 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렇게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A에 있는 이천십이 년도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문에 이 내용이 직접, 직접적으로 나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봅시다. 실제로 시험 칠 때는 정답이 확실하게 나왔다면은 확인할 필요 없이 그냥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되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 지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봅시다. 자, 미스터 데이비스가 언급된 부분이 이 두 번째 문단이죠. 자, 여기서 보면은 어디에 이제 유기농을 시작했느냐, 자, 그런 내용이 어디 있느냐 잘 찾아보면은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 줄에 여기 since로 시작되고 있죠. Since switching to organic farming four years ago 돼 있죠. Since 다음에 동명사가 나왔습니다. 과거에 뭐뭐한 이후로 현재까지 뜻이죠. 자, switching to organic farming four years ago. 유기농 농사 기법으로 사 년 전에 스위치했단 말이야. 농사 기법을 바꿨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 년 전에는 유기농으로 바꾼 거야. 그러면 그 이전에는 유기농으로 농사를 안 짓다가 바꿨단 말이겠죠. 그러니까 사 년 전에 유기농법을 시작했다라는 말이 되고 이 기사가 이천십육 년도에 작성됐다 했습니다. 여기 위에 있죠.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유기농으로 농사를 하기 시작했다. 자, 그런 결론이 나옵니다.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조금만 머리를 좀 굴리면은 아, 이천십사 년도가 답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을 거고, 그죠? 왜? 이천십사 년도에는 농사를 확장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 처음 시작한 게 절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시작한 것은 그거보다 무조건 이전이기 때문에 지금 보기 네 개 중에서는 이천십사 년보다 이전을 나타내는 연도는 이천십이 년밖에 없다. 그래서 정답은 A 이렇게 쓰, 쓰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 푸는 요령을 우리가 빨리빨리 터득해 나가야 됩니다. 자, 다음 사 번 문제 봅니다. What is not mentioned in the article as a problem with organic farming 돼 있죠. 어, 유기농 농사에 대해서, 유기농 농사 기법에 대해서 문제점으로서 기사에 언급되지 않는 것은, 자, A는 It is hard to eliminate pests 돼 있죠. pests는 해충입니다. 자, 해충을 제거하기가 어렵다. B는 It lowers production efficiency 돼 있죠. 자, 생산 효율성을 낮춘다 이 말이죠. 그 다음 C는 It requires a large workforce. 아주 큰 노동력을 필요로 한다 이런 말이고, D는 It cannot produce cheap fruits 돼 있죠. 가격이 싼 과일을 생산할 수 없다. 가격이 싼 과일을 생산할 수 없다. 이거는 사실이죠. 왜? 아까 전에 Pacific Market이 더 이상 유기농 농산물을 공급하지 않기로 결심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가격 경쟁력이 없어가지고 불경기가 심하기 때문에 지금 안 팔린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유기농 농산물이 가격이 절대 싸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과일을 생산할 수가 없다. 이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유기농 농사 기법의 문제점으로서 이미 언급됐기 때문에, 이미 암시가 됐기 때문에 D는 답이 아닙니다. 그럼 A, B, C 중에 정답이겠죠. 그러면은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가 지금 두 번째 문단을 읽고 있었죠. 두 번째 문단을 어디까지 읽었습니까? Four years ago까지 읽었습니다. 그 다음 보면은 the yield per acre. 자, yield는 산출량, 농산물의 수확량 이런 뜻입니다. The yield per acre. 자, 면적의 단위 한 에이커당 수확량이 has decreased, 줄어들었다, 감소했단 말입니다. Significantly 하면은 상당히 감소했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같은 넓이의 땅에서 생산되는 양이 감소했다는 말은 효율성이 떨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B도 사실입니다. B 삭제. A와 C가 남았죠. 그 다음 보면은 여기 보세요. As pesticides are not used at all 돼 있죠. 무슨 말입니까? 농약이 전혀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fruits are fully exposed to various diseases and insect attacks 돼 있죠. 과일들이 완전히 노출되어 있다. 어디에? 다양한 질병과 뭐야? 곤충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다는 말은 곤충의 공격을 막을 수가 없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해충을 방지할 수가 없다. 해충을 제거할 수가 없다. 자, A도 사실이죠. 그래서 A 오답입니다. 삭제. 정답은 C가 되겠죠. It requires a large workforce. 아주 대단한 노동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래서 또 여기서 우리가 학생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한 번씩.
선생님, 제가 아까 전에 읽었던 부분에서 여기 보면은 He even hired more workers to efficiently handle bulk orders. 자, 여기 보면은 더 많은 직원들을 고용했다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더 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닌가요? 라고.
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절대 아니죠. 자, 더 많은 일꾼들을 고용한 이유가 뭡니까? 유기농 농사를 짓기 위해서 고용한 게 아니라 대량 주문이 들어오니까 Pacific Market에서 엄청나게 큰 주문이 들어오니까 그 주문을 처리하기 위한 인력이 부족해서 사람을 고용한 거지 농사를 지을 사람이 부족해서 고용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유기농은 있죠. 일이 더 적을 수도 있죠. 그죠? 왜? 농약 같은 거 안 뿌리고 그냥 씨만 심어놓고 농산물이 과일이 열리기를 그냥 기다리기만 하니까 일꾼은 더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아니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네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음, 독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좀 더 자신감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이 단일 지문을 준비했습니다. 어, 문제 푸는 방법 제가 설명한 대로 잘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아마 여러분들은 곧 이렇게 어, 문제를 푸는데 익숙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파트 오 점수를 올리는 것보다 파트 칠 점수를 올리는 게 훨씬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열심히 노력하면은 곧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한 달, 두 달 만에 토익 점수가 팔백 점, 구백 점까지 올라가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죠. 어, 그렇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열심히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